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 주는 짐싸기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친구들하고 강릉으로 여행을 가거든요. 그래서 공유해드리고 싶고 또 알려드리고 싶은 아이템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영상 시작할게요. Go go. 제가 파우치로 좀 묶어서 정리를 해봤는데 총 4개 파우치가 나오더라고요. 가장 큰 파우치에는 이제 여름 데일리 화장품, 여행 가서도 컴팩트하게 잘 쓸 수 있는 아이템들을 한번 꾸려봤어요. 그중에서 쿠션을 하나 구매를 해봤거든요. 투슬래시포의 쿠션인데 N19번을 구매를 했는데요. 특징을 조금 보자면은 메쉬망으로 돼 있는 쿠션이거든요. 몇 번 화장을 해봤는데 확실히 광이 좀 도는 쿠션이거든요. 그래서 주름끼임이 조금 있는 게 저는 불편하더라고요. 근데 쿠션 치고는 확실히 커버력도 괜찮은 편이고 또 제 피부톤에 잘 맞게 화사하게 마무리가 되어서 그런 점에서는 좀 만족을 했거든요. 그리고 아무래도 여행을 가면 야외 활동을 많이 하고 확실히 화장이 좀 무너질 가능성이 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름에 메이크업 픽서를 좀 사용을 해주거든요. 어반디케이의 올나이터 롱 래스팅 메이크업 세팅 스프레이인데 이게 괜히 유명한 게 아니더라고요. 여름에 메이크업 마무리할 때 항상 이 제품을 뿌려주고 나갔었거든요. 그러면 생각보다 진짜 메이크업 유지력이 좀 오래 가서 편하더라고요. 사이즈도 미니미한 것이 여행 갈 때 들고 가서 쓰기에도 적당해가지고 이 제품도 한번 챙겨가 보려고 합니다. 이 파우치가 저의 헤어 아이템들이 들어가 있는 파우치인데 나르카의 헤어 픽서를 가져가려고 합니다. 이것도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했는데 여름에 힘든 게 헤어 세팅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. 근데 저는 앞머리 볼륨이나 이렇게 옆에 더듬이 고정을 할 때 좀 사용을 해봤는데 굉장히 고정력도 좋고 사용하기도 편하더라고요. 앞뒤로 다른 모양의 솔이 들어가 있거든요. 정도에 맞춰서 사용하기가 편해요. 그래서 이 제품도 꼭 챙겨가려고 합니다. 헤어를 또 어떻게 할까 고민이 많았는데 이번에 제가 좀 두건을 두르는 헤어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H&M에 갔다가 좀 예쁜 아이템을 찾아가지고 일반 스카프보다 사이즈가 좀 큰 사이즈거든요. 삼각형으로 크게 접으면 넓이가 충분하기 때문에 tube top 느낌으로 입기에도 사이즈가 충분하더라고요. 과연 제가 입을 수 있을까요? 어쨌든 두건으로 한번 써보기 위함이거든요. 어때요? 약간 해적 같나요? 아무도 날 건들지 마라. 이번에 H&M 액세서리들이 괜찮은 게 많더라고요. 바닷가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이런 꽃 모양의 집게핀이 있어서 이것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. 짙은 보라색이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어두운 머리이신 분들한테 딱 했을 때 포인트가 되면서 좀 잘 예뻐가지고 이것도 한번 가져가서 활용을 해보려고 구매를 해봤습니다. 예쁘죠? 그리고 제가 이번 여행을 빌미로 또 수영복을 구매를 했거든요. 저는 라메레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어요. 국내 여행에서는 유교걸 마인드가 많이 강해지기 때문에 그런 수영복을 좀 찾다 보니까 이 라메레이 브랜드에서 나오는 수영복들이 가족과 여행 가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좀 단정한 수영복들이 많더라고요. 제가 수영복 살 때 너무 고민이 돼가지고 인스타에 투표도 했거든요. 근데 이 수영복이 1위였어요. 이렇게 두 개의 피스로 나눠져 있는 제품인데 top은 이렇게 sleeveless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앞쪽에 셔링이 이렇게 잡혀 있어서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. 저는 수영복에서 사실 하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근데 하의가 이렇게 스커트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. 상의처럼 하의도 약간의 이렇게 셔링이 잡혀있기 때문에 좀 덜 민망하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이 좋더라고요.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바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좀 더 편안하게 수영을 맘 놓고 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. 이 디자인으로 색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딱 이 색 조합이 예뻐가지고 이 제품으로 구매를 했거든요. 수영을 할 때나 이제 여행 다닐 때 손이 좀 자유로우면 편한데 보통 핸드폰을 손에 들고 있어야 돼서 불편할 때가 있잖아요. 기능성과 디자인 둘 다를 만족하는 제품을 찾질 못하다가 이번에 링케라는 브랜드에서 이 제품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게 이렇게 끈 길이가 조절이 되거든요. 손에 물이 묻었을 때 이렇게 핸드폰 들기 편하게끔 그런 용도로도 구매를 했고, 평소에 핸드폰 들고 다닐 때도 뭔가 놓칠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되면 약간 이걸 짧게 조절을 해서 핸드폰이 이렇게 떨어질 일도 없고 괜찮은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지금 케이스가 약간 이런 민트색인데 민트에 레몬색이 이렇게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이 제품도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 파우치는 이제 제가 데일리로 들고 다니면서 쓰고 싶은 아이템들 따로 챙겨놨어요. 이 제품이 바로 제가 물놀이용 립스틱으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. 제가 왜 이 제품을 선택을 했냐면 최근에 쯔양님이 호주 다녀오신 유튜브 영상을 꽤 열심히 챙겨봤거든요. 음식을 아무리 먹고 입을 아무리 닦고 음료를 아무리 마셔도 입술이 절대 안 지워져서 쯔양 립스틱을 네이버에 쳐봤더니 이 제품을 사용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올리브영 가서 보니까 물놀이용 립 제품으로 또 유명한 제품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기대하고 있는 꿀템입니다. 선크림이나 선밤도 제가 미리 준비를 해놓은 게 있거든요. 이 제품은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요. 이거는 얼굴에 쓰는 제품이고 이 제품은 이제 바디에 바르려고 구매한 제품인데, 왜 제가 이 제품을 구매를 했냐면 물에서 지워지지 않는 그 시간이 80분이나 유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제품력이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서 선택을 해봤고, 또 바다에서 수영을 할 일이 있을 때 우리가 사용하는 선크림 때문에 산호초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영향을 받는다고 하잖아요. 이 두 제품이 그런 면에서 이제 자연 환경도 보호를 하고 그런 제품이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. 아직 실제로 사용해본 적은 없어가지고 이번에 여행 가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총 2박 3일 여행을 가는데 그동안 여름에 못 입은 옷 입기라는 컨셉으로 짐을 꾸려보고 있거든요. 옷 갈아입으러 여행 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착장을 한 4-5개 지금 준비를 했거든요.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룩은 기차를 타고 여행을 가기 때문에 편안하지만 여행 가는 느낌을 낼 수 있고 기차에 어울리는 그런 룩을 한번 짜봤어요. 메인 착장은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인데요. 매니크라는 쇼핑몰의 자체 제작 제품입니다. 매니크 제품들 자체가 약간 캐주얼한데 클래식하게 입을 수 있는 데일리템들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저도 잘 입고 있어요. 이 티셔츠는 그냥 기본 반팔티거든요. 근데 이렇게 잔잔하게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고 넥라인이 약간 톤 다운된 흰기가 살짝 도는 블루 색상이다 보니까 편안하면서 살짝 시원한 무드를 가지고 있는 그런 티셔츠거든요. 그리고 입었을 때 핏도 적당히 슬림한 핏이기 때문에 활동하는데 불편하지도 않고 괜찮을 것 같아서 상의는 이걸로 골라봤고요. 그리고 저한테 한번 긴 바지 추천해달라고 하신 분이 있었는데 이 팬츠는 저번에 보여드렸던 짧은 버전도 있거든요. 둘 다 굉장히 손이 잘 가가지고 잘 입고 있어요. 허리도 밴딩이고 이렇게 주머니도 이렇게 깊게 들어가 있어서 소지품 넣기에도 괜찮고 핏 자체도 와이드하게 떨어지다 보니까 입었을 때 굉장히 불편함이 없거든요. 나이가 들수록 점점 고무줄 바지가 너무 편해져서 큰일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 착장은 제가 여름 휴가를 가면 꼭 입는 게 화이트 스커트거든요. 여름 바닷가에 진짜 잘 어울리는 게 화이트 스커트, 화이트 원피스잖아요. 이 제품은 홈바디띵즈 제품이고요. 역시나 허리는 또 밴딩입니다. 중간중간에 프릴처럼 단이 잡혀 있거든요. 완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롱 스커트이기 때문에 의자에 앉거나 바닥에 앉아도 신경 쓰이지 않아서 좋고, 그리고 세 번째 착장은 사실 일정이 정해진 게 없어서 뭐 할 때 입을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바닷가 근처에서 야경을 보면서 식사할 때도 괜찮은 그런 착장으로 한번 골라봤거든요. 이 홀터넥을 제가 구매를 하고 아직 못 입어가지고 아르토의 제품인데요. 모델 사진을 보면 넥라인이 깊은 반팔티하고 레이어드를 해도 코디가 괜찮더라고요. 근데 저는 과감하게 한번 하나만 입어볼까 생각하고 있거든요. 유교걸 마인드 발동되면은 또 하나만 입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, 그리고 잠옷으로도 입을 수 있고 아니면 가깝게 편의점 갈 때 입고 나갈 수 있는 옷들 이런 것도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저의 만년템 세티니지 팬츠와 이 와일드동키 티셔츠 이렇게 두 가지를 한번 코디를 생각을 해봤거든요. 이 와일드동키라는 브랜드가 비이커에 입점이 돼 있는 브랜드이고 29cm나 무신사 같은 데서도 구매를 할 수가 있는 브랜드예요. 프린팅들이 진짜 예쁜 아이템들이 많거든요. 만약에 갑자기 사진을 찍는다 했을 때도 사진이 잘 나올 것 같은 그런 색감이어서 같이 한번 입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여기에 선글라스를 써준다. 갑자기 핀터레스트 무드 딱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선글라스는 쉬보크라고 하는 호주 브랜드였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생긴 선글라스거든요. 잘못 끼면 저팔계 될 수 있는 선글라스긴 하지만 근데 뭔가 이지 룩 입었을 때 이런 선글라스 하나 껴주면은 그 힙한 무드가 살아나잖아요. 이 선글라스도 한번 챙겨가 보려고 합니다. 너무 저팔계인가? 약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액세서리가 있으면 좋잖아요. 지지에서 새로 나온 이런 액세서리도 한번 매치를 해보려고 하거든요. 하나만 따로 착용해도 충분히 포인트가 있지만 플로던 깠을 때는 이렇게 두 개 정도 착용을 해줘서 살짝 볼륨감을 이런 액세서리로 주는 것도 괜찮거든요. 질감이 굉장히 비슷한데 색감 대비가 있어서 여름에 조금 시원한 느낌으로 착용하기 괜찮거든요. 또 신발은 너무 불편한 거 가지고 가면 또 오래 걷기도 해야 하는데 힘드니까 편안한 살롱도주의 이 샌들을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. 휘뚜루마뚜루 신기에도 편하고 디자인이 또 너무 캐주얼하지 않기 때문에 살짝 차려입은 느낌도 줄 수 있는 고루 갖춘 아이템이어서 이 플랫도 한번 가져가 보려고 하거든요. 그리고 제가 가져가는 옷이 너무 많으니까 이걸 다 어떻게 들고 갈까 고민을 하던 찰나에 네고왕 유튜브에서 브랜드 네고를 엄청 세게 하셨더라고요. 대량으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작은 사이즈에는 뭐 수영복이랑 속옷들 넣어서 가지고 가면 될 것 같고, 미디움 사이즈 파우치는 이제 스몰 사이즈에 살짝 2배 정도 되는, 여기에는 아무래도 여름 옷이니까 옷의 부피가 크지 않아서 요거 하나 정도의 모든 옷이 다 들어가지 않을까? 저의 컴팩트한 짐싸기는 이 브랜든의 압축팩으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짐들을 한번 꾸려봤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강릉 여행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여름휴가 앞으로 가실 분들도 안전하고 무사하게 그리고 즐겁게 여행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음 강릉 브이로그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! 끝!
Watch the tide give into sand. But